그렇지. 네 번 치신 분은 치매 초기입니다. 병원에 꼭 가보시기 바라고. 다시 한번 테스트 한번 해준다. 박수 두 번 시작. 또 세 번 치네. 이런 식으로 해갖고 놀이마당이니까 한번 놀아보는 거야. 알았죠? 우리 노래가 용두산 LG 끝났다. 그러면 이제 앵콜하고 하는 거야. 알았죠? 그럼 편을 갈라가지고 우리 노래가 용두산 LG 끝났다. 이쪽만 안 되는데. 그럼 이쪽만. 자, 노래 끝났다. 앵콜. 봤지? 다시 한번 이쪽만 앵콜. 그렇지. 이야, 얼마나 좋아. 이를 보이면서 만개를 부리니까는 정산면이 환하게 비잖아. 예, 그럼 지금서부터 우리 노래에, 야, 이쁘장하면서 노래도 진짜 잘합니다. 이거를 증명해야 되는가 오늘.
네.
그리고 좀 이따 노래할 때면은 나는 오늘 저 뒤에 구석에 가가지고 내가 꼭 안 나설게.
네.
그냥 뒤에서 그냥 가위만 치고 보조만 해줄게.
아, 그냥 옆에서 해주셔도 돼요. 뒤로 안 가도 돼.
아, 그래요?
응. 저랑 같이 해요, 그냥.
아, 같이?
응.
고마워.
아유,
아유, 이렇게 마음도 이뻐요. 자, 그럼 우리 노래가 용두산 엘레지 올라갑니다. 자, 차렷! 그건 우리가 하는 거야, 우리가 하는 거야. 다시 차렷! 인사!
안녕하세요. 아우, 엄마들이 오늘 보니까 왜 이렇게 이쁜 거예요? 여기 공기가 좋아서 이쁜 거예요? 아, 보니까는 아니 여기 편을 갈랐어요. 여기는 째진 사람만 많고 여기는 달린 사람이 있네. <laughs> 그래도 달린 사람이 여기 조금 더 많네요. 아유, 아버지들 잘 계셨어요? 아, 제가 몇 년 전에는 장구만 치러 왔는데 오늘은 이렇게 우리 라이브 공연단에서 같이 공연하러 왔네. 노래하러. 그래, 엄마 아버지들 오늘 제가 열심히 웃게 해주려니까 박수 많이 치셔줄 거죠? 제가 안 쳐주시면 가갖고서 저기 젖꼭지 물어 뜯어요. 우리 냉장고 저기 냉동실에 보면요, 젖꼭지가 한 222개나 들어있네. 하도 내가 물어 뜯어가지고. 알았죠? 그러면 용두산 LG 하나 갈까요? 어머나, 아버지 거기에 진짜 집안에 우환이 있어요? <laughs> 왜 대답을 안 해? 한번 갈까요? 그래, 그러면은 제가 열심히 불러볼란게 박수 크게 주세요. 자, 그럼 차려 경례. 자, 제, 아사, 제, 제, 제.
박수 치고 열심히 할게. 아, 칠, 아, 칠. 용두산아, 용두산아, 너만은 변치 말자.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디뎌 하던 한 계단 두 계단 194계 즐거웠던 지난 날은 어디 가고 나만 올라서리도 그 시절 못 잊어. 아, 못 잊어 온다. 잘한다. 박수. 엄마 박수 이렇게 박수. 어우, 여기 분위기 좋다. 나 이쪽에서만 보고 해야지. 아하. 어머, 여기 그렇다고 침침해 있으면 안 되지. 박수. 용두산아, 용두산아, 그리운 용두산아, 세월 따라 변하는 게 사람들의 마음이야. 둘이서 거닐던 194개 즐거웠던 그 시절은 어디로 가버렸나. 잘 있거라 나는 간다. 꽃피던 용두. 어머나. 아, 용두산 내리지. 차려 경례. 어머, 아니 뭐 이렇게 주고 급히도 가신대요. 아우, 배움이 있으신 분이네. 아우, 뭐 이렇게 무대까지 뛰어올라갖고 주신대요. 아우, 감사하게. 어? 왜 마이크가 안 나와요?
나온다. 그래도 이쪽은 내가 아까 얘기한 대로 이 화색이 있는데 이쪽은 우중충한 게 아직 저기 안 나온다.
응.
야.
여기는 보니까는 까무쭉쭉한 것이 아주 <laughs> 그러니까 그러게요.
잘못하면 저승사가 친구하자고 그러겠어. <laughs> 어때, 잘해요?
이따가
잘해요?
그래요. 자, 좀 이따 우리도 그 뭐 상품 좀 주셔. 박수 잘 친 사람 된다. 우리 상품 좀 나눠드릴게.
그래야 되겠.
어찌게요? 앵콜 좀 한번 더 할까? 그러면은 요즘은 엄마들도 다 보면은 노래교실이다 뭐다 그래갖고 신세대 노래를 해야 돼.
그래, 신세대 노래.
예, 구세대 노래 필요 없고, 그러니까 네 장기가 있잖아.
네.
장구를 치면서 원래 박서진이 아시죠? 예, 박서진이 그 이제 박서진이가 노래자랑 갖고 뒤에서 백댄서 치고 막 그랬잖아. 그러다가 이제 <laughs> 아침 방송에 나고 우승하면서 자기 노래 나오면서 가요 무대에 나갔을 때 우리 노랭이가 그 뒤에서 장구를 쳤습니다. 그리고 서진이 장구 거짓말이 아니라 각설이 하기 전에 장구 강사였어요. 그래갖고 그 고고 장구라고 초빙 강사. 그래갖고 서진이 이 저것까지 가르치던, 그래갖고 그 뒤에서 백댄서 하던 이 근데 왜 이제 노랑머리가 <laughs> 왜 그냥 그때는 가발을 썼걸라. 그래서 이제 몰라보더라고. 다음에 나올 때 꼭 시꺼먼 걸 뒤집었어. 그러면 이제 일단은 이 주도하리 하고 있어.
주동아.
내가 지금 준비를 해줄게.
그래, 알았어.
내가 오늘은 보조니까 이거 어떻게 된 게 <laughs> 다른 데 가면 나를 보조를 해주는데 <laughs>
네, 그럴게요. 아유, 세상에. 왜? 아니, 어디 가면요, 우리가 단장님을 이렇게 보필해야 되는데 저희는 우리 단장님이 마음이 좋으셔갖고 이렇게 저를 이렇게 보필을 해주네. 어유, 한번 박수 좀 주실까요? 아유, 이렇게 <laughs>
뻥치고 있는데 둘이 왔으니까 할 수 없이 내가 해주는 거지.
이렇게라도 해야지. 저기 가갖고서요 저뺑이 뜬대. 이런 소리 하라고 하지. 여자는 이쁜 소리만 하라고 그랬는데 이게 자꾸 저쪽거려갖고 큰일 났어요. 입이 거칠어져가지고 거칠어지면 안 되는데. 그죠 엄마? 엄마 장구 치는 거 보셨어요? 저기 유튜브는 아우, 제가 잘못 얘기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이거 장구 치면서 회오리도 할게요. 점프 뛰어갖고 회오리도 한번 보여드리고 할게. 괜찮죠? 그 나무꾼 아세요? 노래 나무꾼? 나무꾼하고 폼나게 살 거야. 우리 엄마 아버지들 폼나게 사시라고 제가 빌어드리는 마음에서 그거 한번 꼭 갈까요? 아니 지랄하고 저쪽은 진짜 우환이 있나 봐. 아, 나 누구랑 얘기. 아버지! 박수 한번 주면 안 돼? 자, 아버지도 박수. 그렇지. 그렇게 주면은 건강에도 좋아. 박수를 많이 치면 120살까지도 산다니까. 왜? 박수 치면은 여기에 다 건강에 좋은 혈이 다 돌잖아요. 그러니까 박수는 그냥 공짜로 얻는 건강한 약이라고 그래요. 그러니까 박수 많이 치세요. 아우, 우리 아버지들은 딴 데 보느냐고 바쁘다. 자, 한번 갑시다. 자, 나무꾼하고 폼나게 살 거야. 자, 인사해갖고 막 함성까지 안 질러주시면요, 저 그냥 장구 갖고 내려갈게요. 슬퍼서 내려가려고. 자, 그럼 인사 한번 할까요? 차렷! 경례.
아우, 너무 좋아. 근데 저기는 아직도 함성이 안 나오네. 아버지들 소리 한번 질러주면 안 돼? 다시 한번 내가 아버지들한테만 인사 제대로 할게. 아버지들한테는 엄마들 안 보여줬는데 젖을 좀 받치고 할게. 이렇게 젖을 받치고 아버지 <laughs> 함성까지 질러줘요. 차려 경례. 그렇지, 그렇게 가는 거야. 자, 그러자. 젖받쳐. 저 단장님 뭐 받칠 거 없나? <laughs> 그러면 갑시다. 나무꾼 폼나게 살 거야. 갑시다. 차려 가자. 나는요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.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. 나는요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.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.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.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. 한국 더 가자. 바로 이어서 봄나게 살 거야. 한번 가겠어요. 박수!
자, 우리 어머니 신나시면 나오세요. 자, 선물 다 줘. 빨리 선물 드려. 아유,
봄나게 살 거야. 멋지게 살 거야. 어차피 사는 세상 하루를 산다고 내 사랑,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. 나는 여러분이 좋더라.
아이고,
진짜 봄나게 살 거야. 그 누가 누가 뭐래도 큰 소리치고 살게 할 거야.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. 따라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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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. 하루를 봐도 멋지게 살 거야.
아이씨고 좋다.
봄나게 살 거야.
자, 우리 어머니들 나와가지고 손만 이렇게 흔들고 있어. 그러면 벗어 줘, 벗어. 빨리 와. 아이씨고 좋다. 아싸, 가자.
봄나게 살 거야. 멋지게 살 거야. 어차피 사는 세상 천년을 살아도 내 사랑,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. 나는 내가 좋더라. 봄나게 살 거야. 그 누가 누가 큰 소리치고 살게 할 거야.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. 따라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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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. 늘 사랑하고 멋지게 살 거야. 동나게 살 거야. 동나게 살 거야.
아, 잘한다, 잘해요. 잘해요. 근데 뭐가 빠진 기분이다. 예, 역시 그지들은 무대에서 하면 안 돼. 우리는 마당놀이야. 저 밑에 내려가서 엄마랑 해가지고 같이 놀자, 놀자.
어머나, 아우 주상전하.
어머, 지랄하고 아까 10,000원 줄 때는 뭐 귀야 5만 원째 받대고 주상전화 자꾸 그러네.
<laughs> 성은이 망극가 <laughs> 사람이 색깔부터 다르니까 마이크.
빨리 빨리 가버려. 빨리 와봐. 그리고 이 추첨권 받으셨죠? 추첨권. 반을 띄어가지고 이 안에 넣어 주셔야지.